그리고 가장 중요하신 전기장치 제어 부분 다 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는 360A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360A 짜리 장착되어 있고요. LED 등이 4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LED 등은 터치로 켜고 끌 수 있게 다 장치가 되어 있고요. 안녕하세요. 굿모닝 아빠들의 이실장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또 새로운 가성비 차량이 들어와서 광택을 마치자마자 제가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올겨울에 한국 날씨는 우리나라 날씨가 따뜻해서 여전히 저희 구독자분들 캠핑과 차박 낚시 즐거운 인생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량 바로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뒤편 영상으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보이시는 차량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이동형사무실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지만 캠핑카의 구성이 다 들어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1350만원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판매하는 가격은 1350만원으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주식회사 소풍에서 이동형사무실로 구변과 개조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1열과 2열의 독립 시트가 있어서 탑승 인원이 4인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승합 그랜드 스타렉스 승합 차량의 기본 베이스 차량이기 때문에 천장 마감과 뭐 에어컨 히터 공조기 나오는 쪽이 다 그랜드 스타렉스 순정화 되어 있어서 천장과 옆쪽은 매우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이시는 부분은 침상에 그 소풍에서 개조한 침상인데 침상에 매트가 이렇게 들쳐내면 하단에 이런 침상의 원래 나무 부분들은 뭐 사용감이 약간 있지만 그래도 파손되거나 크게 지저분하게 보이는 곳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신 전기장치 제어 부분 다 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는 360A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360A 짜리 장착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수입산인 무시동히터, 에바스패커 무시동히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220V 사용하실 수 있게 다 뭐 인버터에서 나오는 220V 콘센트 다 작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에 그 외부 한전 인입 충전기 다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캠핑과 차박 낚시에 필요한 필수 장비는 다 들어가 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1350만원입니다. 다시 한번 영상으로 상태 담아드리겠습니다. 양쪽에는 선반으로 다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선반, 한쪽에는 전기장치. 그리고 침상 하단 쪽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다 보이고요. 예, 뭐 차량용 소화기, 그 다음에 이동형 사무실이기 때문에 그 자동차 검사 받을 때 필요한 밑에 테이블 봉, 그 다음에 한전 인입 충전기 외부에서 충전하실 수 있는 장치. 상태는 깨끗해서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 쪽, 여분의 매트와 이동형 사무실이기 때문에 테이블 꽂을 수 있는, 이 지금 위에 보이시는 부분이 테이블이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옆쪽으로는 수납장, 긴 수납장이, 길이는 낚싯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소풍에서 개조를 했기 때문에 회사 마크인 소풍이 잘 찍혀 있고요. 영상 뒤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천장 부분 찢어지거나 큰 오염 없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LED 등이 달려 있어 가지고 LED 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LED 등이 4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LED 등은 터치로 켜고 끌 수 있게 다 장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스위치에서 전등 이 스위치를 끄면 다 꺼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쪽 부분 차량 앞쪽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스타렉스 승합 기반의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1350만원, 저희가 구독자분들께 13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7년 등록에 18년식 차량이고요. 연식도 괜찮고 옆쪽에 플러시 글라스라고 그래서 쪽유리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쪽 문 열고 사이드 발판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 싸제 매트가 깔려 있지만 아래쪽에는 또 장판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런 장판 작업도 다 뭐 오염물질이 묻었을 때 닦기가 편한데 이것도 작업하려면 다 비용이 그래도 상당히 들어가는 쪽이고요. 운전석 아래쪽에 무시동히터 나오는, 히터 나오는 송풍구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있지만 그래도 시트 상태 특이사항 양쪽 다 없고요. 예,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 쪽 소개 나머지 또 드리겠습니다. 반대쪽에서 영상으로 차량의 느낌과 상태 보실 수 있게 영상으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열에는 독립좌석이 각각 달려 있어서 총 4명이 탑승할 수 있고요. 예, 4인 가족이나 친구들 데리고 캠핑 가실 때 4명까지 탑승할 수 있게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 같은 경우는 연장할 수 있게 접이식, 여러분들이 저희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접이식으로 이렇게 더 연장되는 침상이 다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에 보시는 대로 접이식을 접었다 폈다 양쪽 다 할 수 있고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느낌 보실 수 있게 앞쪽에서 뒤쪽으로도 영상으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예. 17년 등록의 18년식 차량이라 차에 대한 기본기도 짱짱하고 기본적으로 침상과 360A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에바스패커 무시동히터, 220V 인버터까지 돼 있고 한전 외부 인입 충전기까지 돼 있는 아주 필수 구성품이 잘 들어가 있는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등록증상에는 이동형사무실로 되어 있지만 캠핑카에 거의 캠핑카 같은 구성품이 다 들어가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 언제든지 저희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현장 실제 차량 안내해 드리고요. 예, 계약과 출고까지 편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부분과 이제 1, 2열 중요 부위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운전석 상태 어떤지 영상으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예, 시트 상태 영상에 있고요. 예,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2017년 등록 18년식 차량이고요. 10만 3047km. 영상을 찍은 후에는 저희 실내 전시장에 보관 중이니 주행거리가 더 이상 늘지 않을 계획입니다. 예, 핸들은 핸들 커버 되어 있고요. 예, 위에 대시보드 상태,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은 싸제품이긴 하지만 화면이 인치수가 좀 큰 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그 다음에 순정 오디오 부분 까짐이나 깨짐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편리하게 매직카 버튼식으로 시동장치가 달려 있고요. 예, 순정 하이패스 다 달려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매직카 조정장치. 만약에 매직카 제품이 불편하신 저희 구독자분께서 만약에 그거를 순정 상태가 좋으시다고 하면 저희가 순정 매직카를 다 제거하고 순정 키로 돌릴 수 있게 변경도 가능하니 그거는 현장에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내가 다 끝났고요. 이제 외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2017년 등록 18년식 승합 기반의 차량을 주식회사 소풍에서 이동형사무실로 개조를 했고요. 보시는 대로 외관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휠 타이어 부분, 타이어는 23년도에 교체를 했는데요. 주행을 많이 안 하셔서 그런지 타이어 트레드면이 아직 많이 살아있고요. 뒷부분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뭐 10만 킬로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관리만 잘하시면 스타렉스들은 보통 50만 킬로까지 하실 수 있고요. 예, 뒷타이어 상태도 영상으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이 정도 트레드 상태면 향후 몇 년간은 그냥 편안하게 쓰실 수 있고요. 오늘도 그랜드 스타렉스 18년식 이동형사무실 캠핑카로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차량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해 드렸고요. 저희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 365일 24시간 출고 가능하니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이 차량 만약에 저희 구독자분께서 구매하시면 기름 가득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오전이랑 낮에 저희 구독자님들 두 분 오셔서 차량 구매해 가셔서 제가 기름 가시는 길 편안하게 가시라고 주유소에서 기름 가득 넣어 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굿모닝아빠들 찾아주시고 계약해 주시고 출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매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차량에 대한 문의는 저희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